성남에 위치한 디벨롭 위드 공유 오피스입니다. 공유 오피스를 운영하다 보면 많은 대표님들이 사업자 등록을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 물어봅니다. 사업 시작하려는 분들, 어휴, 세무서 가야 돼. 서류 준비는 또 뭐야? 이런 생각 먼저 드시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사업자 등록, 생각보다 쉬워요. 자, 그럼 사업자 등록 왜 해야 할까요? 대표님의 사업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거예요. 그래야 세금도 내고 합법적으로 사업도 할 수 있죠. 마치 주민등록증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요즘 공유오피스 비상주 사무실 많이들 이용하시잖아요. 여기 주소로 사업자 등록하는 건 내 사업의 집 주소를 정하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모든 공유오피스가 다 사업자 등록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 특히 제조업이나 음식점처럼 허가가 필요한 업종은 안 될 수도 있어요. 업종에 따른 사업자 등록은 세무서나 디벨롭 위드에 문의하세요. 참고로 디벨롭 위드는 근생이라 대부분 업종이 됩니다. 그럼 어떤 업종이 등록하기 쉬울까요? 아이티, 디자인, 온라인 교육 같은 비대면 서비스는 거의 문제 없다고 보면 돼요. 사업자 등록할 때 이것만 기억하세요. 첫째, 공유 오피스랑 세무서에 여기서 사업해도 돼요? 하고 꼭 물어보기. 둘째, 임대차 계약서에 사업 목적으로 사용한다는 내용이 있는지 확인하기. 셋째, 필요한 서류 꼼꼼히 챙기기. 이건 기본이죠. 비상주 사무실은 무엇일까요? 이건 사무실 없이 주소지만 빌려서 사업자 등록하는 거예요. 완전 꿀팁이죠? 디벨롭 위드는 비상주 사무실 이벤트 중이라 장기 계약 시 월 일만 칠천 원이라는 사실 싸죠. 실사 관리는 전문가고요. 우편물 관리는 기본 월이회 총사시간 미팅룸 무상 제공된다는 사실. 자, 오늘 사업자 등록 완전 정복. 사업 시작 두려워 말고 디벨롭 위드와 함께라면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공이 육구오이 공팔공일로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드립니다.